부천역 도보 칠 분이면 갈 수 있는 역세권 거리에 이천십 년식 준신축 건물이 일억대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보통 이천 년대 초반 집으로 봐야 하는 금액인데요. 연식과 지금 영상 내부 컨디션 보시면 가성비 좋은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렴한가 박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오백칠십오 미터 거리에 위치한 일억대 현장이에요. 역세권, 역세권 하시면서 도보 오 분 내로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오 분에서 십 분 거리면 땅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저렴한 빌라가 들어올 수가 없죠. 가격대가 높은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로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상업지로 땅이 비싼 만큼 높게 올려서 세대수 많이 해서 팔아야 이윤이 남잖아요. 그래서 오피스텔이랑 아파트밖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지금 제가 서 있는 데가 초역세권 도보 오 분 거리예요. 보시다시피 다 상가들이고요. 오피스텔, 저쪽에 아파트 몇 개가 다입니다. 이런 데로 일억대 빌라를 찾으시면 힘들죠. 그래서 일억대로 집을 봐야 한다 하시는 분들 기본 십 분은 걸어야 나오는 저렴한 빌라들이 있는 주거지역으로 보셔야 됩니다. 기본 십오 분 정도까지는 제가 역세권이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 정도도 멀다 하시는 분들은 이억대 이상 오피스텔 아니면 삼억대 이상부터 아파트 보시면 되세요. 간혹 지하철역이 들어오기 전이나 상업지구로 구성되기 전부터 있었던 이천 년대 초반 빌라, 그보다도 오래된 빌라들이 역세권에 있는 경우가 일억대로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수리가 되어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서 추가적인 수리 기간과 비용이 필요합니다. 이번 현장은 이천십 년식으로 오래되지 않은 준신축 건물이라 역세권 일억대로 깨끗한 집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딱 좋습니다. 연식처럼 내부 상태도 좋고요. 주차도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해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네이버 지도 기준으로 도보 구 분이 나오는데요. 실제로 걸으면 도보 칠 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예요. 게다가 위치도 부천역 상업지와 연결이 되어 있는 구역이라서요. 길 건너는 것 없이 바로 요 옆 블럭이 로데오 메인 거리거든요. 이 메인 거리라든지 아니면 역세권 상권까지 인프라를 누리기에 좋습니다. 장을 보실 때는 부천 역사 안에 이마트 이용하시기에 좋고요. 도보 칠 분 거리에는 부천에서 가장 큰 시장인 자유시장도 있어서 편리하실 겁니다.
제 생각에는요, 역세권 위치에 준신축이고 주차까지 편해서 신혼부부들이 차 집에 놓고 그냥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기 좋아서 세 주시는 용도로도 꽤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오늘 현장은 이 건물이에요. 저희 내부로 이어가 볼게요. 현관부터 살펴볼게요. 앞에 정면에는 중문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오른편 그리고 왼편에는 신발장 두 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넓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안으로 들어갔을 때 이제 입구에서부터 방들이 좀 있고요. 안으로 좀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이 보입니다. 거실 지금 현관 쪽에서 바라봤을 때 좌우 폭이고요. 그리고 주방 쪽에서 바라봤을 때 좌우 폭입니다. 소파 놓고도 이렇게 티비랑 소파 간의 공간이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앞쪽이 골목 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도 당연히 막힐 일 없고요. 거실 등지고 봤을 때 왼편에 아트 월 되어 있고요. 티비를 이쪽에 배치를 하셨어요. 그리고 정면으로 주방 한번 보여드리고요. 오른편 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주방은 현재 짐이 좀 많으신 편이라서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상부장, 하부장 all white 톤으로 되어 있고요. 식탁 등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으니까 이렇게 의자만 놓고 사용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냉장고 자리 한 대 나오고 있어요. 왼편에는 다른 수납장 같은 것도 놓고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주방 창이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거실과 맞바람치기 굉장히 좋은 구조거든요. 주방 쪽 창도 뻥 뚫려 있어요. 저기는 이제 안방 보여드리면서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 방 가는 길에도 이렇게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테이블 이렇게 놓으신 것처럼 배치를 하셔서 가구 같은 거 하나 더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현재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여기가 방들이 다 작지가 않은데 현재 가구들도 크고 짐들이 많아서 좀 좁아 보일 수는 있어요. 이 방도 아홉 자 정도 나오는 방인데요. 이렇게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안쪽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왼편에 세탁기와 건조대 이렇게 놓고 워시타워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베란다 여기 좌우폭이 좀 넓은 편이거든요. 세탁기 놓고도 그 옆 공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 창 뚫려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물튀김 염려가 없겠죠. 세면 도기류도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상태 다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현관 쪽으로 이동해서 중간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과 같은 방향이고요. 방 사이즈는 아홉 자 정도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옷장 같은 거 수납장 놓고도 이만큼 공간이 나오거든요. 침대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책상과 침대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방이에요.
안방 사이즈가 꽤 크게 나오는 집이고요. 보시면 왼편에는 이렇게 장롱 놓고 침대 놓으셨는데도 장롱과 침대 간 사이에 이만큼 남아있고요. 안쪽에 창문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쪽도 막힐 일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뻥 뚫려 있습니다. 건물이 들어올 수 없는 면적이기 때문에 여기도 평생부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거실과 주방 막힘없이 맞바람치기 좋고요. 안방 화장실이에요. 안방 화장실의 경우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해서 세면대랑 변기 공간이 다 나오니까 안쪽으로 샤워 어느 정도 가능하실 거라고 예상이 돼요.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내부 모두 안내해드렸어요. 내부는 싹 한번 인테리어를 하시고 들어온 집인데요. 너무 깨끗해서 수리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보일러도 삼 년 전에 한번 교체를 또 하셨다고 해요. 제가 봤을 때는 도배도 따로 하실 거 전혀 없으시거든요. 그냥 입주 청소만 한번 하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주방 창이 있어서 환기시키시기가 좋은데요. 거실과 주방, 맞바람치기 굉장히 좋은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 거실 쪽은 골목이니까 막힐 일 전혀 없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건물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어, 집이 전체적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특징이 안방이 굉장히 크게 빠진 게 특징이 될 것 같고요. 부천역 도보 칠 분이면 갈 수 있는 역세권 거리에 이천십 년식 준신축 건물이 일억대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보통 이천 년대 초반 집으로 봐야 하는 금액인데요. 연식과 지금 영상 내부 컨디션 보시면 가성비 좋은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 백 퍼센트에 채광까지 좋아서 실거주도 편한데요. 전월세 수요도 공실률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매물번호 한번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